이런 친구는 10제곱을 우리가 한 번에 할 수 없으니까 뭐부터 합니까? 뭐 제곱부터 보통 많이 하죠.
네.
아니면 이거 자체를 먼저 유리화를 해주고 실수화를 해준 다음 하셔도 되거든요.
네.
근데 이제 선생님이 그냥 제곱을 먼저 할게요. 제곱이 편해 보여서요.
네.
그럼 이렇게 분모는 어떻게 되는 거죠? 제곱, 제곱은 사라지고 2i가 되고 제곱하면 뭐죠?
네.
2i 제곱이 됩니다. 맞나요?
네.
그러면 요거를 계산하기 편하게 i를 이렇게 더 한 번씩 곱해줄게요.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지워지고요. 맞습니까?
네.
그럼 뭐죠? 1분의 i, 즉 i가 되네요. 와우, 맞습니까?
네.
이렇게 되죠. 그럼 너가 10제곱이라 하면 네가 궁금한 건 i를 몇 제곱하면 되는 거죠? 5제곱하면 되죠. 왜냐면 제곱한 거에, 자, 어떻게 한 거야? 이걸 제곱한 거에 뭐예요? 5제곱을 해야 여기가 곱하기가 돼서 10제곱이었던 거거든요.
네.
근데 여기 안에 값이 방금 봤지만 몇으로 바뀌었어요? I로 바뀌었죠. 그죠? 방금 전에. 그래서 i의 5제곱인 거죠. 그럼 너가 i 4제곱과 i인데 i 4제곱은 어차피 몇이에요?
1이.
1이니까 i만 남으니까 2번이 답이 됩니다.